빨간풍선.
네, 지금 현재 나온 거는 반려동물 영양제고요. 네, 음, 사십삼 개국 천연 특허에서로 만든 이제 영양제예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들, 고양이들의 이제 뭐 소화 흡수를 도와서 이제 건강의 체계를 어, 먼저 잡아주는 그런 영양제고요. 어, 제가 이 사업을 작년 시월 십, 이천십팔 년도 시월 십이일 날 어, 회사를 설립을 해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 삼월에 첫 제품이 런칭을 했고, 이제 추후 계속 이제 펫 헬스케어 쪽 사업의 연장선상의 그런 제품들을 출시할 예정이 있습니다. 어, 네, 그렇죠. 어, 어, 그러니까 좀 전에 그 첫 사업이란 말을 엄연히 놓고 보면은 이전에 모태가 됐던 회사가 있는데, 제가 이제 애쉬그레이라는 밴드를 하면서 이제, 어, 밴드를 놓아야 하는, 조금 놓아야 한다기보다 미뤄둬야 하는 이제 상황을 맞이를 했어요. 뭐 그게 뭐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, 그리고 뭐 상황적인 여러 가지 이유, 경제적인 게 제일 크죠. 어, 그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그래도 제 마음에서는 그래도 기타를 뭐 아홉 살 때부터 쳤으니까 어, 이십칠 년간을, 이십육, 칠 년을 음악을 해, 해왔잖아요. 그래서 쉽사리 이걸 놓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처음 이제 그래도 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고, 음, 우리 뭐 어머님도 모셔야 되니까 어떤 걸 해야 될까 어, 라고 이제 사업 아이템을 막 고민할 때 생각을 했던 게 컨텐츠 커머스였어요. 처음에는. 아, 컨텐츠, 음악도 그래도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컨텐츠 커머스 회사를 하면 그래도 이, 이게 교집합처럼 컨텐츠라는 교집합 안에 음악이 들어가게 되니까 그래도 음악을 좀 놓지 않고 내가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사업을 컨텐츠 커머스 회사를 한 일 년 좀 못 되는 기간 동안 해오다가, 아, 이게 내 제품이 없으니까 정말 힘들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과감하게 이제 나의 이제 제품 제조를 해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뛰어들었죠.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여러 가지 상품들이랑 이런 것들을 좀 찾아봤는데, 사실 제일 가깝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뷰티 제품들이었거든요.
뭐 근데 제가 사실 뭐 오늘 촬영하는 거에 있어서도 비비크림도 안 바르고 왔는데 제가 무슨 관심이 있겠어요, 뷰티에. 아무 관심이 없어요, 사실. 그러다 보니까 관심 없는 거는 제가 해서 즐겁지 않겠더라고요. 그러면서 찾아 이제 다가온 게 이제 반려동물에 대한, 강아지, 고양이에 대한 저도 어 너무 좋아하고, 이 제품을 만들어서 이쪽 일을 하면 내가 그래도 어 재밌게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선택하게 됐고, 지금 아주 좋은 흐름으로 꾸준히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연석이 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제 지금 사무실 근처에 또 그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 김밥과 짬뽕이 하나가 된 집을 어, 요식업을 하고 있어서 자주 밥 먹으러 갑니다. 네.
한국 전통의 춤을 이끌어가는 벽사춤 여러분들을 후원합니다.